예, 가온회와 오륙의 경기가 또 시작됩니다. 아, 김재승 선수. 예, 김재승. 자, 보죠. 아, 김재승의 안축이, 안축 서브. 예. 어찌입니까? 장민영. 아, 장민영. 예, 롱킹볼. 예, 잘 살렸어요. 박현우. 아, 예. 우리, 우리 저 이지훈, 이지훈 공격수 사십 대 킬라. 예. 우리 오륙의 그, 예, 그 족진남을 제치고 지금 오륙의 사십 대 에이스로 부상하고 있는 이지훈입니다. 장민영이 안축, 아, 묵직해요. 예, 묵직합니다. 예, 이 대 일로 가온회가 앞서고 있습니다. 협회장님, 협회장님 이번 시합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전체적으로는 평등한 실력이 고루고루 갖춰가지고 족구의 발전에 엄청난 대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재미없네요. 예. <laughs> 재미없습니다. 족진남은 재미없는 사람 싫어합니다. 자, 어쨌든 간에 지금 또 오륙이 일 득점 했습니다. 이 대 이입니다. 예. 오늘 족진남이 예상한 우승 후보 가온회. 그렇죠. 어, 예. 김재승 잘 받았어요. 아, 장민영 실수. 예. 아, 키 큰 장민영 실수를 하네요. 아, 장민영 미안하다는, 아, 사인을 보내고 있는 장민영. 어떻게 됩니까? 예. 아, 아, 예. 우리, 자, 가온에, 아, 장민영이 찬 공이, 아, 우리 저, 아, 오륙의 토스죠. 무릎에, 무릎을 허벅지에 맞네요. 아, 서브 좋습니다. 아, 장훈. 발코죠? 어떻게 됩니까? 예, 아, 창국. 예. 창국이가, 우리 창국 선수가, 아, 요즘에 그 뭐, 생업으로 바쁩니다. 예. 운동을 좀 안 한 표가 나네요. 우리 또, 저, 최강부에서 저 놀던 선수인데요. 우리 김재승, 박창국. 예.
아, 장민영 또 행운의 점수 사 대 사입니다. 자, 특이하게 우리 저기 김, 김유빈이죠. 김유빈이가 토스를 하고 있네요. 김유빈. 특이한 가온에 지금 네 명이 전부 다 공격이 가능한 가온에. 아, 예, 기가 막힙니다. 아, 이지훈. 이지훈의 발코비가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요. 아, 만만치 않은, 만만치 않은 팀이에요. 우리 오륙 만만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아요. 우리 또 이지훈 킬러가 또 이 분위기를 타면, 예, 끝간데 없이 가거든요. 자, 장훈의 안축 서브. 그렇죠. 아, 김유빈. 예, 김유빈. 어, 우리 가온회는 또 이 연합팀이다 보니까 자, 손이 안 맞는 그런 경향이 있죠. 또 자기 포지션이 아니고. 예. 자, 어떠냐? 김민영. 장민영. 예, 센스 있는 한 점. 자, 점수는 오 대 육으로. 자, 오륙이 리드하고 있습니다. 한 점 차 리드의 오륙. 김재승 또 강력한 안축이죠. 예, 잘 잡았고요. 아, 나가네요. 나가요. 자, 괜찮습니다. 이지훈. 첫 번째 실수입니다. 예. 아, 공격 성공률 좋았어요. 아직까지. 제가 좋습니다. 김재승 선수의 안축. 나가나요? 나가죠. 예. 나왔습니다. 육 대 칠. 예, 한 점 차 리드. 어떻습니까? 아, 예. 됩니까? 어떻습니까? 아, 아웃이네요. 아, 예. 커버 플레이가, 아, 아쉬운 오륙팀. 어떻습니까? 아, 아웃. 이지훈의 안축이 아웃. 아, 지금 잘 못 봤네요. 아, 아웃이라는 시그널을 하는, 예, 아웃입니다. 여기서 보니까 너무 잘 보이네요. 공 한 개 정도 나간, 예, 아웃입니다. 자, 박창국. 이창국이죠. 이창국. 이창국이지? 이창국입니다. 예. 아, 성을 맨날 안 부리다 보니까, 예. 창국아, 창국아 하다 보니까 성을 잘 모르겠네요. 이창국입니다. 이창국의 안축 서브가, 예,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구 대 칠. 자, 가온회가, 가온회의 리드. 아, 예. 이지훈. 발코 좋아하는데요. 안타, 연, 이거 저 페인트도 좀 섞어가면서 하면 좋겠는데요. 예. 어, 좋아요. 아주 발코 성공률이 아주 좋은 이지훈. 좋습니다. 이지훈. 오륙 와서 많이 좋아졌습니다. 예. 이지훈의 서브. 김유빈. 아, 장민영. 아, 우리, 예. 우리 오륙의, 예, 우리 토스죠. 우리, 저 누굽니까? 예, 수비가 안 좋아서, 연타 수비가, 예, 약점입니다. 자, 이지훈. 아, 수비 좋습니다. 이창국. 자, 장민영. 자, 이지훈. 갈 겁니까? 그렇죠, 연타. 그거 좋죠, 연타. 예. 아, 우리 이창국이가 못 잡네요. 예, 이창국이가 저 잘 잡는단 말이죠. 성열, 윤성열의, 예, 윤성열 토스의 서브. 아, 저 박현우. 예, 말 됐고, 자, 있습니다. 잡죠. 저건 잡죠. 자, 장민영. 안쪽 좋아요. 장민영 안쪽 좋아요. 자, 이지훈. 아, 예, 김재승. 좋아요. 어, 됐습니다. 좋아요. 어, 아, 어, 넘어갔습니다. 예, 난전입니다. 난전. 예, 바운드. 아, 나가나요? 안 나갔습니까? 나간 것 같았는데요. 이지훈. 아, 예. 예. 아, 장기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점수 중요하겠네요.
제이 파이브 재미삼아 형우 A, 형우 A 재미삼아 제이 파이브.
예. 연타가, 아, 박현우. 아, 연타 못 잡네요. 자, 십일 대 구입니다. 자, 코트 체인지, 십일 대 구.
조금 아쉽네요. 우리, 아, 우리 팀 조금 아쉽습니다. 예, 다 좋은데, 예, 약간 부족한 면이 있는데, 예, 예, 족진남 구독, 좋아요 예, 부탁드립니다. 저 서울 쪽 가면 좀 홍보 좀 해. 자, 다시 시작됩니다. 김유빈. 아, 뭐 서브가 전부 다 안축 서브예요. 아, 예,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이지훈. 야, 오늘 공격 성공률 좋습니다. 이지훈. 아, 예, 좋았어요. 아, 김유빈이. 예, 김유빈이, 아, 몸을 날렸는데 말이죠. 예, 아쉽네요. 자, 십이,
자, 관내부 성적 발표합니다.
십.
관내부 일 조 일 위 캐슬 A, 이 위 낙동 A, 삼 위 상원 B,
예, 김유빈이 바로 공격을 했어요. 이지훈.
낙동 B, 이 위 여울, 삼 위 캐슬 B, 삼 조 원팀 일 위, 이 위 상원
예, 어, 박현우 좋았어요.
이 위 형우,
자, 이지훈.
삼 위 A.
아, 예. 아, 점수가 뭐, 어떻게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십, 십 대 십이. 십 대 십이로, 예, 십 대 십입니까? 예, 십 대 십이. 십 대 십이로 아직 가온회가 리드하고 있네요.
자, 각조 일 위는 일 조 일 위 낙
장훈. 아, 장훈의 안쪽 서브가
이 조, 이 조 일 위 낙동 B, 삼 조 일 위 원팀.
걸리네요. 자, 김재승의 또 안쪽 서브가 오겠죠. 김재승의 안쪽 서브. 아, 예. 그렇죠. 좋아요. 그렇죠. 아, 예. 아, 예. 살렸습니다. 예. 자, 이지훈 하나 더 넣고. 아, 이창국. 아, 예. 좋습니다. 오늘 이창국이 조금 안 좋네요. 이창국이. 예. 이창국이 안 좋아요. 오늘. 그동안 운동을 많이 쉰 것 같은 이창국입니다. 예. 박현우.
어떻습니까? 그렇죠. 이지훈. 좋아요. 아, 좋아요. 자군 좋아요. 잘 받았어요. 아, 또 봤나요? 오, 장민영. 키가 커요. 예, 넘어갈 줄 알았는데. 아, 예. 그렇죠. 좋습니다. 아, 윤석열 토스가 약간 삑사리가 났는데, 예, 이지훈이 잘 처리했습니다. 자, 한 점 차입니다. 십이 대 십삼. 십이 대 십삼.
원팀, 원팀 관계자분. 자, 아, 못 보셨다.
자, 장민영. 어떤 차, 아, 장민영. 장민영이. 장민영이 찾는데 말이죠. 예, 나갑니다. 십삼 대 십삼 동점. 자, 분위기를 가져가고 있는 오륙. 김재승. 자, 어떻습니까? 아, 예, 장민영 발코가 아마 세네요. 아, 장민영의 발코가 강력한 발코가 들어가면서, 예. 자, 십사 대 십삼. 예. 이창국이죠. 이창국. 이창국의 안축. 아, 좋아요. 안축이죠. 아, 이창국. 조금 봤네요. 장민영. 아, 장민영의 안축. 장민영 안축 좋어요. 좋아요. 예, 장문이. 어, 바로 쭉 뻗어봤지만, 예. 바로 쭉 뻗었지만, 예, 조금 늦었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자, 이지훈. 안축이 들어갔어요. 예. 자, 이지훈. 아, 어떻습니까? 아, 예. 장민영. 장민영 센스 있네요. 예. 자, 다시 분위기를 뺏겠습니다. 오륙이. 분위기를 가져가고 있는 가온회. 분위기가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자, 십육 대 십삼이네요. 십육 대 십삼. 자, 이지훈. 아, 예. 연타를, 연타가 막힙니다. 아, 예. 하, 장민영. 하, 발콘데요. 예, 의욕이 과했습니다. 장민영. 십육 대 십사. 십육 대 십사. 예. 자, 이지훈. 이지훈의 안축. 좋아요.
야, 서브가 안 좋죠? 아, 뭡니까? 아, 뭡니까? 인입니까? 아, 인임, 인입니다. 인입니다. 아, 예, 부심이, 부심이 아웃 사인을 보냈습니다. 아, 부심만 없었으면, 예, 그건 안 넘어갔었는데 말이죠. 예. 아, 얄미운 부심. 예. 십삼 대 십칠. 예, 아, 서브. 좋아, 좋아요. 자, 이지훈. 아, 이지훈 좋아요. 이지훈. A 발코 좋습니다. 아, 예. 좋아요. 이지훈의 A 발코. 십오 대 십칠. 어떻습니까? 이 윤석열. 아, 깜짝 놀랐어요. 장민영. 아, 안추. 아, 예. 박현우. 박현우 신발은 세핑이다 말이죠. 예. 아쉽습니다. 자, 오른발에, 오른발이 삐꼬 왔어요. 삼 점 차. 십팔 대 십오. 아, 서브가 막. 서브 좋아요. 예. 임유빈 서브 좋아요. 얼마치 샀노?
이천오백.
이천오백?
천오백도 걸어놨다.
의미 없다. 그렇습니까? 아, 이번에는 나갔네요. 예. 십육 대 십구. 아, 예. 장민영. 장민영의, 아, 실수가 나오면서 뭡니까? 십구 대 십칠. 이 점 차입니다. 예. 장훈. 아, 박현우. 아, 아쉽네요. 예. 예, 점수가 후반전, 후반전에 삼 점 차. 아, 게임 막판에 삼 점 차면 조금 어려운 점수입니다. 예, 하지만 또, 예, 이십 대 십팔. 예, 조금, 조금 어렵네요. 예. 하지만 충분한 점수. 박현우. 또, 장민영이가 또, 예, 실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장민영. 그러면 또 안, 또 모르거든요. 아, 박현우 좋았어요. 이번 좋았어요.
아, 나가네요. 예. 아, 막판에 나가는 이지훈. 아, 이십일 대 십팔로 가온의 승입니다.